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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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시간이 없어. 찍으시는 거예요? 언제 했어요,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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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응? 느려, 느려, 느려.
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우리 지금 열 시간도 안 남았는데 여덟 시 몇 시간 남았어. 지금 새벽 세 시 넘었어. 우리 한 시 시작이, 한 시 전 시작이라고. <laughs> 냉펜, 냉펜, 냉펜. 이거야?
어, 그건 보지마, 근데.
어, 냉펜, 냉펜.
어, 있었네.
어, 여기 아니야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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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잠깐. 어, 이거 냉펜 아니잖아. 이거 이제 얇은 거 없는 거야, 이거보다?
야, 그거라고 생각했잖아요.
알았어, 알았어. 불 끄고 가자, 가자. 불 끄고. 잠깐만. 저, 저거 문 고정, 고정, 고정 문 닫아야 돼. 이거 뭘로 고정한 거야? 아, 이거 나무 나왔어. 빼, 빼, 빼.
문 좀 잡아주실래요?
문 단속, 문 단속.
어, 잠, 아, 잠그지 마요. 어차피 안 땄다고.
아, 그래. 가자, 가자.
굉장히.
가자. 어디, 어디 봐야 돼?
찍으세요? 나 이거 안 아니?
어, 바로 지금. 어, 올라갔다. 올라.
아니, 그거만, 그거면 돼요? 이제 내려올 일 없으니까.